여러분, 한국에서 평균적인 소득 곡선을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소득은 45세쯤 정점을 찍습니다. 즉, 인생에서 경제적 안정감을 가장 느끼는 시기가 바로 40대 중후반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후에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61세를 지나면서부터는 지출이 소득을 초과하는 구조가 나타납니다. 즉, 벌어들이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아지는 시기가 찾아오는 겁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노후 준비가 충분치 않은 경우, 건강 관리, 생활비, 의료비 부담 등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고, 65세 이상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과 사회복지 시스템은 아직 충분히 성숙하지 않아 많은 노인이 경제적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중장년 시절부터 체계적인 노후 대비와 재정 계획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국가 차원에서 노인 빈곤 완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도 확대해야 한다. 우리는 흔히 60세를 넘어가면 편안한 노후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통계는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벌어들이는 돈이 줄고 지출은 늘어나는 현실. 이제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신호입니다. 오늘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경제적 독립과 안정은 젊은 시절부터 쌓아야 한다. 노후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오는 선물이다. 노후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내 경험이 누군가에게 작은 깨달음이 되길 바랍니다.